기아의 신인 투수 김태영의 놀라운 성장과 잠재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김태영 선수는 기아에 입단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믿기 힘들 정도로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최강 야구 프로그램에 출연해 선수단과의 경기에서 놀라운 피칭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김태영의 뛰어난 실력은 현장에 있던 이대호 선수와 김성근 감독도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야구계의 거장들이 입을 모아 칭찬할 정도로 그의 활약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경기를 직접 본 야구 전문가들은 김태영이 내년부터 기아의 선발 자리를 충분히 맡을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렇다면 김태영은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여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김태영의 장점은 선발 투수로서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그는 평균 구속 140km 초중반, 최고 구속 153km를 기록하는 우완 정통파 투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뛰어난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 구사 능력을 갖추고 있어 밸런스 좋은 투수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109 이상 던져도 구속을 유지할 수 있는 체력과 강한 멘탈을 가지고 있어 즉시 전력감으로 기용될 수 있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선수가 그렇듯 김태영에게도 개선해야 할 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변화구와 직구를 던질 때 투구 폼의 차이가 있어 구종이 노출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빠른 구속만큼 가끔 제구가 불안정할 때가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기아 구단은 이러한 점을 인지하고 김태영을 육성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구속이 일시적으로 낮아지더라도 폼을 개선하여 제구력을 보완하고 일정한 폼으로 공을 던지도록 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최강 야구 프로그램에서 김태영의 놀라운 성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5이닝 동안 단 2개의 안타만 내주며 무실점을 기록했고, 이대호와 정근우 선수를 상대로 병살타를 유도하는 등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현장에 있던 야구 관계자들은 김태영의 선발 투수로서의 운영 능력에 놀랐습니다. 신인답지 않은 경기 운영을 보여주며 이미 완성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김태영이 자신의 단점을 개선하는 데 성공했다는 점입니다. 투구폼을 개선하여 제구를 잡는 데 성공했고, 변화구와 직구를 던질 때 동일한 폼을 유지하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물론 투구폼 변경으로 인해 최고 구속이 147km로 다소 낮아졌지만 전문가들은 훈련을 거듭할수록 원래의 구속을 찾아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아는 내년 선발 고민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의리의 복귀, 김도현과 황동하의 활약, 그리고 신인 김태영까지 가세하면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김태영의 빠른 성장과 잠재력은 많은 야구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기아의 선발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켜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야구는 개인의 기량도 중요하지만 팀워크와 꾸준한 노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김태영이 앞으로도 꾸준히 발전하며 기아 타이거즈와 한국 야구 발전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으로 김태영 선수의 놀라운 성장과 잠재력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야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선수들의 활약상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야구 소식을 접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